안녕하세요. 가민 피니셔 클럽의 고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신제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 가민 피닉스 식스에도 드디어 solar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태양광 충전으로 배터리를 더욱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언박싱과 함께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피닉스 식스의 solar 제품은요, 그냥 solar 제품, 프로 solar 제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점은 첫 번째로 와이파이, 두 번째 음악, 그리고 지도 이렇게 기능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도 프로 solar 제품으로 해서 언박싱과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품 확인해 볼게요. 와우! 왼쪽에는 시계 밴드가 들어있고요. 지금 실리콘 밴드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다음에 오른쪽에 충전 케이블, 피닉스 식스 프로 솔라의 빠른 시작 설명서, 가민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스티커 함께 들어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전부 제거한 모습의 가민 피닉스 식스 프로 솔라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가장 고가 모델인 티타늄 모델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 신경 쓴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부분의 모습은 이렇고요. 지금 뒷부분은 이렇게. 이번에는 전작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왼쪽에 있는 제품이 기존 피닉스 식스 제품이고요. 오른쪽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인데요. 지금 외관상을 보면 별 차이가 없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요, 이 렌즈에 비밀이 있는데요. 파워글래스 태양광 충전 렌즈로 배터리 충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배터리 걱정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민 피닉스 식스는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십삼 일, 프로솔라가 십사 일인데요. 태양광 충전을 하면 이 일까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모드로 두면 최대 삼십육 시간인데 프로솔라의 경우는 네 시간이 추가될 수 있죠. 이번에는 신제품 한번 작동시켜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쪽에 메뉴 버튼 한번 꾹 눌러볼게요. 쭉 내려오시면요, 파워 매니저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누르시면 배터리 세이버라고 있는데요.
이건 바로 스마트워치의 모든 기능을 끄고 일반 시계와 같이 작동되는 거예요. 이걸 사용하시면 아마 오래오래 배터리를 유지할 수 있겠죠? 뒤로 돌아가시면 파워 모드라고 있습니다. 이건 운동을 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인데요. 보시면 최대 배터리 모드, 재킷 모드, 그리고 새로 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피에스와 음악, 블루투스 연결, 심박계, 지도 등의 작동 여부를 관리할 수 있고요. 새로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이름 설정이고요. 여기 아래 지피에스 변경할 건지, 음악 허용할 건지, 휴대폰 페어링, 심박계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커스텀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태양광을 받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오른쪽 아래 버튼 살짝 누르시면요, 여기 solar 보이시죠? 여기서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태양광 강도라고 떠요. 최근 여섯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태양광을 받았는지 측정이 가능하답니다. 저희 피니셔 클럽에서 solar 기능을 직접 테스트해보았습니다. 다만 날씨가 비가 내린 관계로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였는데요. 그래서 정확한 측정이 어렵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운동 기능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운동들이 확인 가능한데요. 특히 지금 추가된 운동들을 몇 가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실내 클라이밍, bouldering, 백컨트리 스키, 그리고 지금 확인이 아직 되진 않지만 서핑 전용 기능과 엠티비 Dynamics 기능 또한 추가되었는데요. 이는 추후 업데이트될 예정으로 확인됩니다. 여러분 요즘 실내 클라이밍 많이 하시죠? 지금 올해부터 올림픽에 처음으로 정식 스포츠 종목으로 채택이 되었기도 한데요. 피닉스 식스 프로 솔라에서도 암벽 등반, 스포츠 클라이밍, bouldering의 기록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부분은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 더 자세히 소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제품 가민 피닉스 식스 프로 솔라 제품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장시간 운동을 즐기시는 열정적인 스포츠인이라면 이 제품 정말 탐나실 것 같은데요. 멋진 가민 피닉스 식스 프로 솔라 제품은 저희 피니셔 클럽을 통해서 구입 가능하신데요. 아래에 구매 링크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니셔 클럽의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미리 감사합니다. 피니셔 클럽에서 운동을 가장 많이 하는 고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